오늘 저는 두려움을 넘어 믿음으로 행진하라, 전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잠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인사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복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다름 아니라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분의 뜻을 실천해 나가는 여정이야말로 복인 것입니다. 아울러서 신명기 이십팔 장 전반에 기록한 대로 말씀대로 사는 자 복이 있고, 그로 인해서 들어오며 나가며 복을 받고 토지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고 자손의 천대에 이르러 복을 받으며 꾸어줄 줄 꾸지 않는 삶이 바로 그런 삶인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는데 이것이야말로 축복이 아니고 그 무엇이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내용을 보니까 이스라엘의 영도자 모세가 이 땅에서 이제는 사명을 마치고 존재를 멈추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전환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가나안 땅 정복에 대한 대업을 여호수아에게 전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약속된 그 가나안 땅 이미 주어졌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어요. 첫째로 가나안은 이미 약속된 땅이었어요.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내가 주겠다 하나님 약속하셨죠. 너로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여호수아에게 거듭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너에게 주었으니. 미래지향적인 것보다도 과거지향이라 이미 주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보다 이미 하나님께서 내 것이라고 등기를 주셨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통해서 취할 땅이 아니라 약속된 보장 땅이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냥 들어가라는 겁니다. 한 아버지가 오랜 병중에 있어요. 혼자 남은 아들을 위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 아들을 위해서 남 모르게 좋은 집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아버지는 생전에 그 아들에게 그 준비된 집에 대해서 언급이 없었어요. 그러나 너 걱정하지 마라. 내가 떠나도 내가 머물 수 있는 좋은 곳을 내가 준비했다. 때가 되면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아들은 유언장과 함께 아버지가 준비한 열쇠 그리고 등기부 등본을 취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집은 아버지가 조용히 몇 년 동안 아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유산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때론 사랑이란 드러나지 않게 또 떠난 뒤에 비로소 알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믿음의 싸움은 결과를 얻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이미 주신 약속을 신뢰하며 걸어가는 순종의 길입니다. 새해를 맞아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육 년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야외 일에 준비하고 계십니다. 필요를 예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문제는 과연 주셨는가 여기에 대한 퀘션이 아니라 믿고 나가면 여러분 만나를 얻을 수도 있고 메추라기가 지중해 바람을 통해 온 것처럼 우리에게도 내려앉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약속된 땅이기 때문에 네가 밟기만 하면 다 너희 땅이 되리라 하는 것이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를 맞아가지고 우리도 열심히 주어진 그 선물과 예비된 축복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얻고 만나고 열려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너는 가고 담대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단순한 리더 이상으로 민족적으로 큰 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대리인이고 영적으로 정신적인 지주였습니다. 그런 그가 죽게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멘붕에 빠졌어요. 인도자가 없어졌어요. 갈팡질팡합니다. 구심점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그 뒤를 이었던 여호수아조차도 마찬가지였어요. 내가 과연 지도자 모세처럼 잘할 수 있을까? 스스로 모세와 비교해보니까 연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는 드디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되는데, 들어가는 건 좋은데 거기에 버티고 있는 친구들, 특히 거인족이었던 아낙 자손들, 그 앞에 메뚜기라고 말했는데 그야말로 두려운 존재입니다. 가나안 칠족이 버티고 있습니다. 확신이 안 설 수 있고 미래에 대한 불안이 엄습해오는 것이 사실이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게 뭡니까?
철병거를 주신 것도 아니고 무기를 주신 것도 아니에요. 오직 단 하나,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 말씀뿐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의미합니까? 담대함의 근거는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런 확신이 있다면 두려워할 일이 없지. 말씀을 부여잡고 치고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지만 한 가지 더 이런 강하고 담대할 근거가 있다면 다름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이 죄로부터 승리하게 합니다. 가난과 저주와 질병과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도록 승리케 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인간이 나름대로 선한 일을 하고 또 공력을 쌓는다 할지라도 결코 우리의 죄를 사함받을 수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뿐인 것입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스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대신 저주받으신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또 부활의 보증이 되시고 첫 열매가 되셔서 구원의 역사를, 영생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니고는 결코 죄사함도 없거니와 구원받을 수도 없고 가난과 저주와 질병과 귀신의 일을 멸할 수도 없어요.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결단코 너희를 해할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예수의 보혈이 있고 우리가 예수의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무엇인지 내가 응답하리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약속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여러분의 신앙과 삶의 담대함과 강함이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헬렌 켈러가 삶을 사는데 여간 악전고투가 아닌 게 삼중고로 고통했어요. 앞도 안 보이고 귀에 들리지도 않고 말도 못하고. 그런데 헬렌 켈러는 훗날 이렇게 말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마음으로 느끼는 겁니다. 무엇보다 끝까지 곁에 있어 준 것, 음? 버리지 않은 것, 내 곁에 있어줘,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는 것, 여기에 헬렌 켈러가 올바로 제대로 살 수 있게 된 그런 근거가 된 거죠. 에베레스트 등정할 때 하나의 철칙이 있어요. 로프 파트너 같이 올라갑니다.
한쪽이 지쳐. 그렇다고 그 지친 사람을 내버려두고 다른 사람은 올라가느냐? 결코 그렇지 않아요. 그 지친 사람을 케어하고 회복될 수 있게 해서 같이 올라갑니다. 탈진한 사람도 그래요. 다 멈췄다가 다시 회복하고 같이 올라갑니다. 혼자 가는 것은 절대 금기야. 비록 정상에 올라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같이 내려오는 것이 소중합니다. 여러분, 동행한다는 것은 성공보다 생명을, 결과보다 사람을 우선한 선택의 진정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희로애락 그 속에 있었습니다. 진정한 동행, 진정한 친구는요, 희노애락 속에서 관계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치매 걸린 아내를 십 년 동안 간호했던 남편이 있어요. 그가 이렇게 말했어요. 이 사람은 나를 기억하지 못해요. 나를 잊어버린 지 오래됩니다. 기억력 상실하고 치매 걸리니까. 그러나 나는 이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기로 했다는 그 약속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십 년 동안 아내를 병간호하는 겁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요, 여러분, 둘이 가면은 멀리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두려움이 없어질 환경을 약속하지 않고 두려움 속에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는 겁니다. 어렵습니까? 힘듭니까? 앞이 깜깜합니까? 여러분, 결코 혼자가 아니에요. 그 깜깜함 속에 주님이 함께 계십니다. 담대함은 성격이 아니라 확신이에요. 감정적인 용기가 아니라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한 필요한 영적인 행동과 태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잘하면 내가 너에게 함께 하겠다, 그런 뜻이 아니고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강하고 담대할지어다, 이겨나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하나님 야훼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난 앞에도 이, 이 약속은 유효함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고 위로와 힘을 얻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신앙과 삶의 승리를 위한 네 가지 핵심 원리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무엇보다 약속을 이룰 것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이런 사람 많아요. 자기가 가장 합리적인 사람이라고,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옳다고 그 아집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성경은 그런 사람을 향해서 교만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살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나온다는 건 이미 자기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겸손한 마음으로 믿게 되는 거죠. 나오면은 믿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이룰 줄 이제 믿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나와서 말씀 들으면 이 말씀이 믿어지고 또 믿음이 있으니까는 행함으로 인해서, 순종함으로 인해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느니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은 야훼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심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신 거예요. 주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없다고 믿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역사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고 모셔들고 의지하면 인격적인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로서 여러분을 케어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실 거예요. 새해 이천이십육 년도 무엇보다 믿음으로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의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믿음은 바로 말씀 들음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인정하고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두려워했던 것은 자기가 혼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에게 강력한 처방전을 주셨는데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 하나님이 됨이라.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한 것처럼 여호수아도 함께 하겠다 약속을 해 주셨죠. 시편 구십일 편 읽어봅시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저의 환난 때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이분은 정경주 자매는 연세대 성악과를 나왔어요. 졸업한 뒤에 미국의 남침례교 신학대학에서 기독교 교육을 전공하고 한때는 숙명여대 교수로 재직하기도 했고 지금은 집필 그리고 여러 가지 교회 관련된 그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하면서 살게 되기를 바라고, 그 위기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계시고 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이 두려움을 몰아낼 수 있는 유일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십시오. 세 번째는 철저히 순종하는 거예요.
무엇보다 하나님 음성에 순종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에게 전략이나 무기를 주지 않고 주신 말씀이 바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삶의 중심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기준 삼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과 삶의 성공의 비결은 하나님 중심주의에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가장 높은 곳에 모시고 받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수아에게 율법을 지키라, 율법을 지켜 행하라, 이 율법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이 sentence가 나옵니다. 말씀을 중요시 여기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군사 지도자예요. 그에게 필요한 것은 강력한 무기나 전략입니다. 지략 있는 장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주지 않았어요. 전쟁에 나가는데 칼을 쥐어주지 않았고 바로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경험과 지식, 어떤 노하우, 조건, 이것보다 여러분 말씀을 소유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의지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승리의 길이요 성공의 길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세요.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하지 마세요. 그게 복이야. 끝으로 지난해보다 올해가 신앙과 삶의 질이, 내용이 더 좋아지기를 바랍니다. 더 좋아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단히 노력을 해야죠. 저절로 되진 않아요. 영육간에 노력이 없는 삶이란 정말 경쟁력도 없고 오히려 모든 것을 소모시켜버려요. 노력하지 않는다. 그건 무너지는 거예요. 열심히 페달을 밟아야지. 그래야 현상 유지도 하고 앞으로 가지. 안 밟으면 넘어지는 거예요. 노력하지 않는다. 그건 벌써 삶을 소모시키고 있는 거예요. 예. 겨우 축적되어 있는 것조차 자꾸 소멸돼 가는 거예요. 음. 적어도 올해 여러분 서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서 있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 열심히 긴장하고 스탠드를 지켜야 돼. 기본을 지켜야 돼. 여기서 멈추지 말고 앞으로 치고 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하기 위해서는 노력해야 돼. 얼마나 땀을 흘렸느냐 거기에 달라서 생산성이 달라지는 거죠. 놀아가면서 생산성이 올라갈 수는 없고 영육간에 재고될 수는 없어요. 재고란 무엇입니까? 바로 수준이나 정도를 옳지 올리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나중에 위대한 사람이 된 사람이 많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야곱, 집을 떠날 때는 개나리 보찜 하나 들고 지팡이 하나 들고 떠났다가 나중에 돌아올 때 엄청난 거부가 되었고 사기꾼이 이스라엘이라는 칭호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이방 나라 블레셋에 있다가 정말 얹혀 사는 그런 지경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이 터져 나온 겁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데 이삭이 팔 때마다 우물이 나온다. 농사도 한 번도 져보지 않았어. 그런데 한 번 농사 졌는데 백 배의 수확을 얻어가지고 마침내 거부가 되고, 블레셋 왕인 아비멜렉이 당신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그러한 칭송, 칭송까지 받게 되고, 르호봇 축복이라고 그랬어요. 땅이 넓어졌다, 지경이 넓어졌다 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삭과 같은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경쟁력 제고라는 말이 있어요. 수준이나 정도를 쳐더 높이자는 뜻이고, 예를 들면은 생산성 제고, 경쟁력 제고, 이미지 제고, 신앙의 제고 등등 말입니다. 이런 제고의 역사를 가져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앞서 언급한 것처럼 부단히 페달을 밟아야 되지. 관리를 잘해야 되고요. 노력해야죠. 과연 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발을 내딛고 치고 나가는가? 적극적으로, 생산적으로, 긍정적으로 나가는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날 삶의 근간이 되고 중심이 되고 있는가? 상황이 아니고 조건이 아니라 난 임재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가? 그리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신뢰하고 있는가? 여러분 스스로 한번 살펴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내 셀프 이미지부터 긍정적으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역전의식, 패배의식, 거지근성, 여러분 단호히 던져버리게 되기를 바라고, 원망, 불평, 남이 탓하지 말게 되기를 바랍니다. 안 된다고 말하지 마세요. 내 팔자가 사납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셀프 이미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으로서 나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사람, 이삭의 복을 받고 야곱의 복을 받은 사람이라. 난 여호수아 갈렙과 같이 그렇게 살 거야. 이런 이미지 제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난 잘 될 수밖에 없어. 나는 복받은 사람이야. 여러분 역전의식 버리게 되기를 바라고 패배의식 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생산성 제고, 이미지 제고.
나를 볼 때 사람들이 야, 변했어. 여러분의 공동체나 직장 안에서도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 제고가 되면요, 벌써 존재감이 달라질걸? 네. 부가가치 높아가지고 대우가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 운동에 제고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건강이에요. 십 퍼센트만 올해 작년보다 더 뛰세요. 또 운동하세요. 더 건강하고 빛이 청정하고 더 예뻐집니다. 이웃관계도 마찬가지요. 지난해보다 올해 더 적어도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씩 끌어올리면 벌써 삶의 질이, 그리고 남이 볼 때도 더 존귀함을 받고 또 삶의 내용도 훨씬 업그레이드 돼버리고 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 개인과 가정과 생업, 삶 전반에 청신호가 켜지고 여러분의 삶의 터전은 푸른 초장이 될 것입니다. 점점 좋아지는 역사가 일어남으로 나도 잘 되고 남도 잘 되고. 여러분, 탈피하지 않으면 뱀이 죽는다는 말이 있어요. 누가 얘기했느냐? 대문호요 정치에 가했던 괴테가 말한 것인데, 그 유명한 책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이 쓴 책 중에 파우스트에 나오는 말이요. 탈피하지 않으면 뱀은 죽는다 하므로 때를 따라 허물을 벗어야 된다는 거예요. 뱀은 정기적으로 자신의 껍질을 벗어야 계속 생존하고 성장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앞서 언급한 것처럼 지난달의 허물과 그릇된 셀프 이미지, 그 허물을 벗어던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이루도록 하여라. 무엇보다 마음을 지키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에 대한 긍정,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하신다 하였으므로 내 셀프 이미지, 그리고 나는 반드시 복받은 사람으로서 일 등 국민으로 살 것이라든지, 나는 명품 인생이요, 내 가정은 명품 가정이요, 내 자식들도 그렇게 살 것이라는 절대 믿음과 절대 긍정, 절대 희망, 감사, 순종으로 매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반드시 놓치지 않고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각오와 다짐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에서부터 비롯된다고 그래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내가 이미 너에게 땅을 주었다. 그러므로 차지하라는 거예요. 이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전진해서 지난해보다 나은 신앙과 삶을 사는 우리 순복음 중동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